안녕하세요. 창업스낵의 신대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알려드릴 내용은요, 이천이십일 년 창업기업 청년 일자리 지원사업 참여기업 모집 공고입니다. 사 차입니다. 자, 지원 내용은 직접 일자리 제공 및 인건비를 지원해주는 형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원 금액은 일 인 인건비 월 백팔십만 원 기준 기업 부담 이십만 원 이상 자부담하시면 인건비를 지원받으실 수 있는 사업이고요. 보통 일 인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 어, 일반적인 서비스나 이런 업종 같은 경우에는 한두 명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제조 생산의 경우에는 좀 많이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참여하는 기업 수에 따라서 차이가 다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는요, 이런 지원 사업들은 보다 많은 기업들에게 이런 지원을 해주고자 하기 때문에 한 기업에 많은 인원수를 배정하기보다는 더 많은 기업에 한 명씩 뿌리는 걸 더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뭐 어쨌든 기본적인 내용은 요 정도고요. 지원 기간은요, 참여 청년 채용일로부터 이십사 개월간입니다. 이십사 개월. 자, 기본적으로 정규직으로 뽑으셔도 되지만 계약직으로 뽑으셔서 이 참여 근로자의 상황이라든지 그리고 업무의 적합성 등을 명확하게 파악하시고 차근차근 정규 전환하시는 걸 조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해당 지원 사업으로 채용된 근로자들의, 어, 관련된 이슈들이 조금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내일 채용 공제와 연계하여 문제들이 발생을 하는데요. 내일 채용 공제 같은 경우에는 육 개월 이내에 정규직 기준이 맞나요? 하여튼간 육 개월이 넘어갈 경우에는 내일 채용 공제에 참여가 불가능한 것으로 제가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건비 지원을 받는 경우에도, 어, 지원을 못 받을 수도 있고, 지역이나 그 해당 지침이 당해년도에 어떻게 변하는지에 따라서 참여 가부가 결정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약직으로 제가 뽑으라고 조금 추천을 드리는 반면, 반대로 근로자 입장에서는 내일 채용공제와 같은 해당 사업들을 못 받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창업주분, 즉 이 해당 지원 사업에 참여하시는 창업자분 또는 기업의 대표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내용들을 미리 인지하셔서 사전에 대비하시고 준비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이미 제가 한번 겪어보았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현재 있는 근로자들 대부분들이, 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 지속적으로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으나, 어, 이러한 문제들로 인해서 지원사업에 참여를 못하고 그냥 넘어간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회사가 아깝다기보다는 우리 회사에서 열심히 일해주는 근로자들이 받을 수 있는 혜택이 하나 줄었다라는 느낌 때문에 더 가슴이 아프고 여러분들에게 적극적으로 공유드리는 이유입니다. 꼭 미리 체크하셔서 가능하다면은 그 신규 고용하는 근로자에게 아 뭐 대충 본다라기보다는 좀 더, 어, 세심한 관심을 기울이셔서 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자격 요건은 인천시 사업장 중 아래 어느 하나에 해당되는 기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화면에도 공유해 드릴 거고요. 인천 티피, 인천 티피타워 일부, 그리고 제물포 스마트타운 입주기업 팔 층 구 층이라고 되어 있네요. 인천대학교, 인하대학교, 한국폴리텍 이대학 환경벤처센터에 입주하고 있는 기업이거나 한국여성경제인협회 인천지회 입주기업, 그리고 인천창조경제혁신센터 입주 및 보육기업, 그리고 인천글로벌 스타트업 캠퍼스 입주기업 창업 오 년 미만입니다. 그리고 이에 해당 지원사업에 인건비를 지원받아서 고용할 수 있는 근로자의 대상은요, 만 삼십구 세 이하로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일일 이후 출생자만 해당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작정 뭐 만 삼십구 세 또는 삼십구 세라고, 어, 내용을 전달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일자가 안 맞아서 못 뽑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기 때문에 면밀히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청 기간은 칠월 구일 십팔 시까지고요. 신청 방법은 우편 또는 메일 제출입니다. 자, 우편 같은 경우에는 해당 주소지로 화면에 띄워드릴 거고, 이메일 접수하시는 경우에는 해당 이메일 주소도 같이 띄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문의사항은 제가 상세 설명이라든지 화면에 한번 띄워드릴 테니까 꼭 참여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의문점이 조금이라도 들면 무조건적으로 문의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쨌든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고 네이버 창업 스낵 카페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하죠. 안녕!
Ready now, gentlemen.